아, 이제 2025년도 끝이다. <coughs> 이제는 2020년도 없어졌더라. 잠깐. 설마 또? 안 열린다. 어떡하냐. 나 망했어. 나! 거기 시끄럽게 굴지 마. <coughs> 2024년의 최가람. 너 왜 그랬어 대체? 너는 이제부터 나의 동료다. 알았어. 하면 되잖아. 오케이. 이렇게 동료를 모아서 싸우는 거야. 아, 근데 소멸했는데 걔네. 오! 부활의 말랑이야. 부활의 말랑이를 얻었으니까 2020년부터 23년까지 소환! 으아! 이게 뭐야? 나 분명 소멸됐는데? 뭐지? 어? 으아. 나 분명 여기서 소멸됐는데 뭐지? 오, 2025년의 최가람이다. 안녕, 2023년의 최가람. 너 뭐야? 너가 돌이켰어? 맞아, 이 몸이 했어. 아니, 이제는. 어? 2022년인가? 왜 여기 있지? 어? 2025년, 4년, 3년. 안녕, 우리 지금 2026년을 막아야 돼. 같이, 자네도 같이 합류하지 않겠나? 당당해야지. 싱. 난 무기를 들었지. 나는 24년 클로. 나는 25년 소드. 나는 23년 샤크. 22년의 쌍드래곤. 나야말로 21년의 마스크. 내가 돌아왔다. 2020년의 방패.
우린 이제 다 할 수 있을 거야. 일단 우리 무기들이 다 모였으니 결투를 해볼까? 그래, 좋아. 한번 싸워보자고. 2025년 다시 만나자. 2024년 2025년 불체인지. 2024년 불체인지. 결투 말고 다른 거. 합체. 쉬. 룰루룰루루루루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 이사빠야. 어, 무슨, 안돼, 망가졌어. 뭐 뚜르른 뚜르른. 안 돼. 20년의 방패. 어, 없어졌어. 내 21년의 마스크 없었어. 내 22년의 쌍돌곤 어디 갔어? 아, 뭐하지? 할 게 없네. 컴퓨터나 해볼까? 우차. 네. 얘들아, 얘들아, 준비됐지? 응. 응. 내가 먼저 나갈게. 내가 가장 후배니까. 야, 너 그런 짓 하지 마. 니나 그래. 날 컴퓨터 시간에 방해하지 마. 어, 안 돼! 2023년. 반드시 이겨.
네 동료 두 명이 죽었네. 아, 한 명이구나. 너 이제 나 두 발 쏜 건데 너의 친구들의 우애를 한번 시험해보겠다. 아, 아. 가야 돼! 뿌악! 유아! 2022년, 2021년, 2020년밖에 안 남았어. 어떡해. 빡! 내가 너를 마지막으로 이겨낼 거야. 아니, 2020년 제 선배니까. 간다! 이게 발로 차! 너 혼자 남았네, 2025년. 저번에는 2024년 싸워두다가 나는 없애주는 거야? 진짜 나한테는 좀 그렇다. 그런 말 하지 마! 감히 우리들의 친구를 용서할 수 없어! 드디어 2026년이 죽었어. 하지만 나밖에 안 남았어. 난 더 이상 쓸데가 없지만, 하지만 난 해볼 거야! 빠람 빠바바바바람 빠바바밤.